나와 너는 친구가 될수 있을까 친구라고 괴롭혔던 애랑 친구를 한다고 니시미야를 다시 만나러 가도 될까 뭔가 이유가 잉어한테 빵을 준다고 했으니까 이거다 자기 만족 때문에 온 거면 돌아가 주세요. 이젠... 니시야를울울 싶지 지았을을이이야 먼저, 가볼게. 어? 니시미야 돌아...와? t 아 r a w h 해 t t 야 r a w h a 지 Tora, what? t o r 아주 간단한 말인데 이해해 주지 못했어 참고로 니시미야 난 말이야 니시미야! 쇼코! 신이시야 제발 다시 한번 제게 힘을 주세요 이제 싫다면 도망치지 않을게요 니시미야 나 있잖아 네가 나 살아가는 걸 도와줬으면 좋겠어. 목소리의 형태. 우리는 친구가 될수 있을까요? Thank you for watching.